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 오늘의 띠별운세 쥐띠. 오늘의 애정운은 상대방의 작은 실수도 너그럽게 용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명상을 시도해 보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소비보다는 저축에 집중하는 날입니다. 행운의 숫자는 칠이며 행운의 색깔은 하늘색입니다. 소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사람들과의 만남을 활발히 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뜻밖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지출 관리에 유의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범띠. 오늘의 애정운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활동적인 하루를 보내면서 에너지가 넘칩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새로운 기회가 다가오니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행운의 숫자는 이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보라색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애정운은 인내심을 가지고 상대방을 기다려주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정신적인 휴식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지출이 큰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십육이며 행운의 색깔은 연두색입니다. 용띠. 오늘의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을 맺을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 사람들과의 만남을 활발히 해보세요. 오늘의 건강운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섭취하여 건강을 유지하세요. 오늘의 재물운은 뜻밖의 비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지출 관리에 유의하세요. 행운의 숫자는 십구이며 행운의 색깔은 금색입니다. 뱀띠. 오늘의 애정운은 소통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투자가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말띠. 오늘의 애정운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투자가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남색입니다. 양띠.
오늘의 애정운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투자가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사이며 행운의 색깔은 갈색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애정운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투자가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이십이이며 행운의 색깔은 회색입니다. 닭띠 오늘의 애정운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투자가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사십오이며 행운의 색깔은 진청색입니다. 개띠 오늘의 애정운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투자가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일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애정운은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솔직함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건강운은 충분한 수면이 필요한 날입니다. 오늘의 재물운은 작은 투자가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의 숫자는 삼십삼이며 행운의 색깔은 분홍색입니다.